출시 초반부터 평단으로부터 극찬을 받으며 전세계 수많은 팬들을 설레게 했던 디아블로4. 그런데 출시한 지 겨우 3개월 만에 무려 25%나 할인하는 최단기 퇴물이 됐다고? 과연 그동안 디아블로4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망무새조차 없을 정도로 진짜 망해가고 있는 걸까요? 디아블로4의 근본적인 문제점. 디아4가 처음 출시됐을 때만 하더라도 유저들의 평가는 막 나쁘지만은 않았습니다. 디아블로 시리즈 특유의 어둡고 음습한 분위기와 이를 잘 살린 고퀄리티의 인게임 영상 덕분에 스토리를 맛보는 재미가 나름 괜찮았고, 최종 보스인 릴리트를 쓰러뜨린 후 악몽, 고행 난이도로 넘어가 다양한 스킬 트리를 찍어보며 내 캐릭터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과정은 충분히 즐거웠죠. 문제는 최고 난이도인 고행에서 대략 80레벨을 찍었을 때쯤, 그러니까 엔드 콘텐츠를 즐기기 시작하면서부터였습니다. 아마 디아블로 시리즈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디아블로 시리즈의 본격적인 재미는 엔드 콘텐츠부터 라는 말에 공감하실 텐데요. 디아4의 엔드 콘텐츠는 기본적으로 속삭임의 나무, 지옥물결, 야외 우두머리, 악몽 던전이 존재하지만 사실상 진짜 엔드 콘텐츠는 악몽 던전 하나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입니다. 속삭임의 나무와 지옥물결은 레벨업과 아이템 파밍을 하며 잠깐 거쳐가는 용도고, 야외 우두머리는 딱히 공략이랄 것도 없이 그냥 모여서 다구리치는 샌드백으로 전락한 지 오래거든요. 게다가 악몽 던전의 경험치나 보상을 크게 늘리거나 난이도를 낮추는 등 각종 패치로 악몽 던전을 밀어주는 바람에 다른 콘텐츠들이 죽어버리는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 사실 엔드 콘텐츠가 하나밖에 없다는 게 디아4에 있어 치명적인 문제점인 건 아닙니다. 애초에 전작들만 보더라도 디아2의 카생런과 바알런, 디아3의 대균열처럼 같은 걸 무한히 반복하며 렙업하고 파밍하는 게 엔드 콘텐츠였으니까요. 하지만 디아4의 엔드 콘텐츠는 결정적으로 유저에게 이걸 반복했을 때의 재미, 즉 동기를 부여해주지 못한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디아2는 거래가 가능하니 파밍해서 쌀먹이라도 할 수 있고, 디아3는 핵이나 봇 논란이 있긴 했어도 스킬이랑 세팅 바꿔가며 순위 경쟁하는 재미가 있었지만 디아4는 이 두 가지 모두 불가능하거든요. 아니, 개발자 게임 해보긴 함? 게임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콘텐츠가 이런 상황이면 그나마 운영이라도 좀 잘해야 하는데 디아4는 그것조차 완전 엉망이었습니다. 우선 출시 초반부터 각종 밸런스를 이리저리 주물러대는 탓에 유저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깎고 있던 빌드를 갈아엎어야 했는데요.
아니, 밸런스 패치 자주 해주면 좋은 거 아님?
그냥 손 놓고 있는 것보단 훨씬 낫구만. 네, 물론 아예 방치하는 것보단 낫긴 합니다만 문제는 이 밸런스 패치의 방향성이 대부분 너프하는 방식이었다는 점이었죠. 일반적으로 hack and slash 장르의 게임은 다수의 적을 시원시원하게 날려버리는 맛이 특징이고, 이는 hack and slash의 대표주자 디아블로 시리즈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매번 패치를 진행할 때마다 적은 강해지는데 나는 오히려 더 약해져서 시원시원한 맛은커녕 답답함만 늘어가니 유저들의 불만이 쌓일 수밖에요. 개발진은
다양한 빌드를 발전시키기 위해
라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메타크리틱 유저 점수가 3.3점까지 추락할 정도로 민심이 불타오르기 시작했고 결국 이를 어떻게든 잠재우려고 긴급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기도 했죠. 여기에 각종 버그, 특히 온라인 게임에선 치명적인 버그들도 한몫했는데요. 골드는 물론 아이템까지 버그를 통해 대량으로 풀리는 바람에 게임 내 경제는 말 그대로 박살이 났는데, 이러한 문제들이 수면 위로 떠오른 뒤에도 며칠이나 방치하다가 뒤늦게 수습하는 늦장 대응 때문에 현재 시즌1은 그야말로 답이 없는 수준까지 도달했습니다. 심지어 이러한 버그로 풀린 골드나 재화들에 대한 회수나 제재 같은 후속 조치마저 미흡해 신뢰조차 바닥을 치고 있죠. 디아4가 정식 출시하기 전부터 블리자드가 유독 강조하던 게 뭔가요? 바로 라이브 서비스입니다. 디아블로4를 패키지 출시로 끝내지 않겠다며 지속적으로 여러 콘텐츠를 추가하고 문제점들을 고쳐나가며 운영하겠다고 선언한 건데요. 물론 실제로 이 말을 지키기 위해 패치를 굉장히 자주 하긴 했습니다만 패치를 할 때마다 유저들의 불만은 쌓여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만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매번 패치할 때마다 이따위지? 개발자 게임 해보긴 하냐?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네, 유저들이 농담 삼아 말하던 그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지난 8월 12일에 공개된 개발자와의 모험 영상을 통해 그 실체가 밝혀진 거죠. 영상에 출연한 두 명의 실무 개발자는 함께 던전을 탐험하며 게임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캐릭터 자원을 소모하는 핵심 기술은 아예 사용하지 않은 채 대부분 평타 공격만 반복하다가 사망하는 일이 몇 번이나 발생했습니다. 무려 50레벨 캐릭터로 월드 레벨 1의 일반 던전에서요. 이 정도면 단순히 게임을 못하는 수준에 더해 아예 안 해본 수준의 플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걸 게임 개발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수석 던전 디자이너와 보조 디자이너가 보여주고 있으니 유저들 입장에선 이딴 게 우리 게임 개발자! 라며 뒷목 잡을 만한 일이었죠. 더 어이가 없는 건 이러한 영상이 디아블로4 팀 내부에서 검수되어 나왔다는 점입니다. 자신들이 개발한 게임을 좋아하고 즐기고 있는 유저의 입장을 아주 조금이라도 이해한다면 절대 이런 영상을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릴 엄두조차 못 냈을 텐데, 그러기는커녕 오히려 개발자가 죽는 장면을 클로즈업하는 등 유저들의 분노를 살릴만 쏙쏙 골라가며 저혈압 치료에 큰 도움을 줬습니다. 당연히 해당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여론이 들끓기 시작했고 개발진 측은 수습하긴커녕 댓글을 막아버리는 졸렬함까지 보여줬죠. 디아블로4 개발진의 이러한 마인드는 최근 진행된 인터뷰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디아블로4의 총괄 프로듀서 로드 퍼거슨은 지난 게임스컴 2023에서 시즌2를 공개한 이후 진행한 인터뷰에서 시즌1이 실패한 이유에 대해 묻는 질문에
유저들의 의견이나 피드백과 관련하여 내부 데이터 및 설문조사를 비롯한 블로그와 포럼 같은 커뮤니티 여론도 주목하고 있다. 하지만 때로는 작은 그룹이 큰 목소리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실제 데이터가 보여주는 것과 의견이 다를 수 있어 설문조사와 같은 것들을 활용하기도 한다.
라고 답하는 한편
모두가 사탕을 좋아하지만 항상 사탕만 먹을 수 없다. 때로는 사탕뿐만 아니라 약도 같이 먹어야 한다. 이번 시즌에선 3분의 2 정도의 많은 약을 공급했지만 사탕이 부족했다.
이것이 시즌1이 비판받았던 이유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사탕을 준비하고 있다. 하지만 늘 아이스크림만 먹을 수는 없는 법이다. 때로는 샐러드도 먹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즉 시즌1이 실패한 것은 인정하지만 우리는 재미는 없지만 게임을 위한 약을 매우 많이 제공했다. 하지만 유저들은 오로지 재미만을 위한 사탕을 원했고 이것이 시즌1이 실패한 이유이다 라고 답변한 셈인 거죠. 이런 총괄 디렉터가 있는 게임, 그리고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하다 못해 처참한 개발진들이 모인 게임, 과연 어느 누가 그런 게임을 하고 싶어 할까요? 마치며 최근 열린 게임스컴 2023을 통해 디아블로4의 두 번째 시즌 피의 계절이 공개됐지만 유저들의 시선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당장 진행 중인 시즌1만 해도 도저히 나아질 기미가 보이질 않는데 10월에 다가올 시즌2가 기대될 리가 없죠. 오히려 시즌1이 한 달도 더 넘게 남은 상황에서 공개한 시즌2 영상이 블리자드가 그토록 자랑하던 고퀄리티의 시네마틱 영상 대신 죄다 일러스트로 때웠다는 점에서 현재 디아블로4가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는 꼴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여기에 활용점정으로 최근 진행한 할인으로 인해 블리자드 게임 최초로 출시 3개월 만에 할인하는 최단기 퇴물 인증까지 박혀버렸으니 이제는 정말 공식 홈페이지의 문구마냥 지옥 그 자체가 되어버렸네요. 아니 근데 할인을 했는데도 이 가격이라고? 야, 이 돈이면 차라리 좀 더 보태서 국밥처럼 든든한 발더스게이트 3나 아머드 코어 6를 사겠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댓글을 달아 여러분들의 생각을 저와 함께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구석 영래기였습니다.